안녕하십니까. 모닝 셀프캠입니다.
<laughs> 자연스럽게 손이 가네. <laughs> 새우깡도 아닌데. 우리 첫날 너무 피곤했는데 어제 즐거운 시간들 보내주고 일단 고객님들이 엄청나게 만족했다는 거. 이 풀 파티와 모든 우리의 일정들에 대해서 만족해서 너무 다행이고 고객들이 만족하는 만큼 <laughs> 예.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고객들이 만족하는 만큼 저희 운영진들은 늙어갑니다. 날씨 봐봐. 날씨가 베트남이 다 태풍이라는데 아침에 엄청 와 진짜 내가 사진을 찍어놨는데 와 고객들이랑 함께 있는 단톡방에 딱 올려야 되겠죠. Good morning, 베트남의 아침입니다. 어제 뭐 많이 잘 치웠죠 그래도?
와, 어제 자네.
예.
와, 이거 심각하네.
아무도 안 치우더라고? 내가 다 치우고 잤어. <laughs> 얼마나 장난 아니었냐면은 와 진짜 그걸 담았었어야 됐네. 마지막 청소하기 전 모습.
아, 그래도 이렇게 잡아요.
이렇게 봉투에다가 쓰레기들을 이렇게 다 모아놨습니다. 우리 그 꽉 차있던 냉장고 텅 비었죠. 네. 이거 한번 마셔야 되겠다. 갈증이 너무나. 나도 우리 조상무님 따라줘야 되겠다. 근데 이게 코코넛이 숙취 해소에 좋아서 이런 사장이 어딨어. 재윤이 형, 이거 엄청 시원하거든? 한 잔만 딱 마셔봐봐.
네.
이거 코코넛. 진짜 갈증 해소와 숙취 해소가 딱 돼.
코코아?
코코넛. 형이 위에 준비했어. 그냥 원샷 해? <laughs> 이상한 거 아니야. 나 그런 장난 안 하잖아. <laughs> 아니야. 아, 그냥 쭉 마셔, 진짜. 시원해. 시원하지? 내 사랑이야. <laughs> 가야 돼, 형. 6시 반 넘었어.
아, 가야 돼?
아, 진짜.
거기 하실 거예요?
안 찍어도 돼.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가. 나 싫어? 내가 싫어? <laughs> 싫은 걸로 간주한다. 아, 와. 우리끼리 또 이렇게 있으니까 또 너무 좋다.
저 죄송한데 되게 방송용 멘트 같아요.
진짜 너무 좋다.
연기하시는 거 아니죠?
영혼 진짜 더럽게 없다 진짜.
아니, 우리가 사전 답사 왔을 때는 형이랑 이렇게 내내 붙어 있었는데 본 투어 때는 이렇게 형 얼굴 보기가 너무 힘들더라고. 보고 싶었어.
아, 알았어, 알았어.
근데 나도 기덕이 그 패키지 한번 가보고 싶어.
나도 가고 싶어.
너무 궁금해 지금.
기덕이 어떻게 하는지. 기덕이 얼마나 지금 똥줄 탈까. 기덕이 성격에.
기덕이 내일이 제일 중요하다. 내일이 제일 중요해. 네가 여기 쭉 다 인솔해서 고객들이랑 같이 움직이는 거 하나 붙어야 돼. 네가 잘 안내해서 한 3시간, 4시간을 <laughs> 네가 어떻게 잘 해봐. <laughs> 잘 짜봐 오늘.
네, 안녕하십니까. 돌아온 김대리입니다. 네. 일단 김대리와 함께하는 나트랑투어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베트남 하면 유명한 게 또 이제 귀청소가 있지 않겠습니까? 귀청소와 머리도 감겨주고 이제 피부도 살짝 관리해주고, 네, 그런 데 가서 거기서 한번 관리를 받아보시고 실망시켜드리지 않도록 정말 120% 최선을 다해서 한번 가이드를 해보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박수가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꼭 웃어주세요.
김기덕 대리님, 대표님 하실 생각은 없으신가요?
기덕이가 진짜 일머리도 없고.
전부 다 김대리만 바라보고 얘기하잖아.
야, 연습을 더 하고 와야 되는 거 아니니? 추임새 그만 넣어.
추임새 너도 욕먹고.
기덕아, 이거 싸는 법을 배워서 기덕이 네가 이렇게 하나씩 싸드려야 될 거 아니야.
일단은 저도 대표 일단 뭐 회사에 들어왔으니까 한번 사장 직함 한번 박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지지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개업하시면 오실 겁니까?
예?
네. 여러분들 제가 특별히 반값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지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원래 지지한다. 감사합니다.
분열을 일으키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저희가 나트랑 시내 관광을 하기 위해서는 성함과 생년월일을 적어야 된다고 합니다. 안 그러면 벌금이 좀 세게 나와가지고 여기 한 번씩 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쪼기어때 말고 리우 투어
맞습니다. 맞습니다. 서명운동입니다. 이거 다 채워가지고 제가 저 관광청에 내가지고.
그렇죠.
네.
우리의 뜨랑 결의.
그렇죠.
그 시작은 늘 원래 미약한 거지.
그렇죠.
하지만 마지막 우리의 등.
예. <laughs> 네, 하차하시겠습니다. 저쪽 오른쪽으로 돌아가시면 됩니다. 오른쪽으로 돌아가시면 됩니다. 오른쪽으로 돌아가시면 됩니다. 저 오른쪽으로 돌아가시면 됩니다. 오른쪽으로 돌아가시면 됩니다. 다 내리셨나요? 네, 가겠습니다. 여러분을 젠틀맨으로 만들어줄 귀청소방입니다. 젠틀맨으로 가시면 됩니다. 여러분을 젠틀맨으로 만들어줄 젠틀맨 귀청소방 가셔서 젠틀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거 다 서비스 해드릴 겁니다.
이걸 다 해주는 거예요?
네, 그래서 1시간 반 정도 걸릴 거예요. 1시간에서 1시간 반.
이걸 다 한다고요?
네. 시원하게 한번 바꿔오세요. 귀청소 처음이라 그랬죠. 신세계를 경험하실 겁니다. 아주 그냥 시원해. 잘 부탁해요, 플리즈.
아니, 우리 김대리도 같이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저한테 저기 또 우리 고객님들 또 만족하시는 모습을 또 제가 또 일일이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받으세요, 제가 들고 있게.
아니. <laughs> 이제 푹 맡기시면 됩니다. 아, 편안한 시간 되십시오, 대표님. 네.
여행을 떠날 시간
다들 푹 쉬시면서 관리를 받고 있는 것 같네요. 면도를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 3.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면도를 제가 면도기로 하려고 하니까 숙소에서 하려니까 너무 길어가지고 좀 뜯길 것 같아가지고 안 하고 여기 와서 좀 이렇게.
다른 사람 같아.
다른 사람 같아요? 아, 면도 한번 해봤어요. 어떤 느낌인지 저도 한번 받아보고 싶어가지고.
면도 완전 완전.
네. 아, 감사합니다.
진짜 잘생겼어요.
어?
진짜 잘생겼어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어떠셨어요?
아우, 저 계속 잠들어 있어.
아, 좀 감사합니다.
이민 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지금.
아, 여기.
아니 여기 저기 호텔보다 이게 더 시원한데 목이? 나 목이 디스크가 왔는데 목이 돌아가 이제 막.
아, 그랬어요?
기가 막히네.
아, 감사합니다.
목이 돌아가 봐.
아,
이렇게 훌륭한.
아유, 감사합니다.
예. 정말 짱이에요. 정말 역시 김기덕 대리의 선택.
아유, 역시 베트남에 오시면 이발소에서 좀 이렇게 한번 귀 청소를 해야 됩니다. 강추. 뭐 다들 아시겠지만 네, 강추입니다.
갑시다. 굿스파. 시내 근처에 아주 잘하는 굿스파라는 데가 있거든? 아, 향기 좋다.
네, 준비 체크해 주세요.
네.
제가 마사지 종류는 혹시 원하는 거 생각하면 돼요. 오인 핫스톤 베트남 전통 마사지요.
그게 좋아.
이제 왼쪽 있는 사진은 안 하는 곳, 오른쪽 있는 사진은 집중.
집중.
어디 많이 하고 싶으시면 동그랗게 주세요. 그리고 오인항 맞춰서 골랄 수 있어요.
난 코코넛 좋아.
네.
다. 한번 이렇게 해야 돼요.
피곤하니까 라벤더가 다 땡겨요.
My name is Joe.
네.
네.
잘 받아. 잘 받아. 안 했어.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인데요?
저기요.
관리하기 한국이었어. 다 벗어. 네.
야, 시작부터 기분 좋아. 아, 미간을 그냥 팍 풀어주시네.
손님 괜찮아요?
아주 좋아요.
예.
한국말 다 잘해요?
괜찮아요?
아, 네, 괜찮아요. 아, 그거밖에 모르시는구나.
나 여기 와서 3일 동안 10시간치 못 잔 것 같아.
아, 잠자기 싫은데 마사지 받을 때 나도 모르게 잠이 와.
그러니까.
그 나중에 기억이 안 나. 받았나 안 받았나. 야, 잘하네. 쏘리.
하루 종일 받고 싶다.
진짜 잘하네.
여기 어깨를 많이 주는데 덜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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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는 거야, 어깨가.
와, 이거 포인트.
어우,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와, good, good. 사장님, 진짜 장난 아니야. 너무 시원해. 예. 제가 그 나트랑 와가지고 10시간을 채 못 잤어요. 피로가 완전 싹 풀렸어요, 정말.
대박. 대박. 야, 이 마지막 차까지.
차 한 잔씩 하세요.
네.
우리 김대리 잘하고 있는지 전화 한 번만 해보려고.
여기요, 이나님.
피로가 싹 풀린 것 같아요. 한 2박 3일 더 있다 갈까요?
지금 다시 여행할 수 있어요.
그리고 좋은 게 보통 밤 비행기잖아. 그럼 호텔에서 지내시다가 체크아웃하고 마사지 받고 공항 sending까지 여기 스파에서 해준다는 거야.
그거 하더라고.
그러니까 그게 완전 좋지.
좋다.
그런 식으로 하면.
서비스가 너무 좋아.
바쁜가? 정신없나?
아, 바쁘지. 끝날 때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이따 해야 돼. 전화 오겠지 뭐.
많이 걱정되신가 봐요.
아니, 그게 아니라
너무 잘할까 걱정이다.
너무 잘할까 봐 걱정이야.
너무 그러니까 이제는 앞으로 필요 없다 그럴까 봐.
너무 잘하면 우리가 없어져 줘야 되잖아. 그래서 걱정이야.
네! 김대리와 함께하는 나트랑 투어 제일 첫 번째 귀 청소방은 즐거우셨나요? 네. 네, 만족하십니까? 네. 네. 지금 시간이 약간 애매하게 떴어요. 귀 청소가 좀 의외로 걸리는 바람에. 그래서 지금 데비스 베이커리를 들렸다가 회식 장소로 가느냐, 아니면 야시장을 들렸다가 거기에 이제 또 이것저것 많이 팔거든요. 거기에 들렸다가 회식 장소로 가느냐, 이 두 가지 옵션을 제가 한번 생각해 봤는데 여러분 어떤 옵션이 마음에 드십니까?
야시장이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야시장에 들렸다가 한번 구경하시고 바로 회식 장소로 이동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기 야시장을 가서 이제 쇼핑을 하실 때 혹시라도 이제 쇼핑을 하실 때 이 상인들이 좀 가격을 세게 불러요. 이 김대리의 꿀팁이 하나 드리자면 무조건 50%. 만약에 그 상인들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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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그냥 가시면은 잡습니다. 그 가격에 해준다고. 아시겠죠?
알겠습니다.
네. 네.
여기는 치안은 괜찮은가요? 시장에?
네. 아, 그런 건 없어요. 네. 나트랑 야시장은 호치민이나 이런 거 좀 그렇게 크진 않아요.
대리님, 우리 가방 놓고 내려도 돼요?
네네. 아, 이제 거의 다 왔네요. 예. 네, 이제 야시장이 거의 다 왔습니다. 네, 이제 내릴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내리고 바로 이제 그 야시장 입구가 시작되니까요. 천천히 걸어가시면서 한번 보시고 무조건 50%입니다. 50%. 네. 여기가 시작입니다. 네. 여기가 시작입니다. 네, 여기가 시작이에요. 여기가 시작입니다. 1시간 뒤에 네.
6시 46분에 45분에
하차점 여기로 다시 모여주시면 됩니다. 그런 것 같아. 슈슈 땅콩.
코코넛 맛. 코코넛 맛?
아, 코코넛 맛? 근데 작은 거. 약간 맥주 안주하기 괜찮다.
맛이 달아요. 이거 카라멜, 치즈, 커피. 이거 매운맛?
오.
서비스 한 개.
아이씨. 뭐 사지? 매운맛.
이거 사갖고 선물해 할까 봐.
이것도 괜찮지, 이런 거.
그러면 커피 3개, 치즈 2개, and then you give me one coconut.
매운맛 빼고 5가지 아무거나 주세요. 그리고 free는 캐러멜로. 아, 괜찮았어. Good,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거 얼마야 근데? 얼마인지 아세요?
37만 5천 원.
37만 5천 동? Discount, discount.
너무 비싸.
서비스 한 개 아니.
아, 무조건 50%. 만약에 그 상인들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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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그냥 가시면은 잡습니다. 그 가격에 해준다고. 아시겠죠?
알겠습니다.
네. 이게 브랜드인가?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무조건 50%.
이거 달아요?
달아요.
달아?
이거랑 코코넛. 이거랑 코코넛하고 땅콩.
망고 시식 한번 볼래? 시식 돼요, 시식?
시식 이거 뭐예요?
이거 애플 망고?
이거 애플 망고 이거 맛있는 거야.
4개 10,000원.
아닌가?
여보세요? 네.
김대리.
저희 지금 야시장에 있습니다.
어떻게 도와줘야 돼?
합류하셔도 되고.
너 뭐, 잠깐 목소리가 되게 건방져졌다. 잠깐만. 말투 뭐야? 김대리 말투 뭐야?
김대리, 나 조상무인데.
여보세요?
김대리 지금
<laughs>
여보세요? 이게 지금 데이터가 다 된 것 같아요. 여보세요?
네. 데이터가 다 됐대. 그 고객들은 만족하고 있는 거야?
아, 이제 들린다, 이제 들린다.
이제
예, 만족하고 계십니다. 예.
그 거기 야시장 끝나고 어떻게 식당으로 갈 거니? 거기 베이커리 거기는 어디 갔었니? 그럼 고객들 엄청 배고프시겠네?
네.
신났네.
코끼리 바지는 하나 살까? Excuse me. 얼마예요? 아, 12만 동? 조각 깎아 두 개 하면 얼마?
두 개. 오케이, 하나.
24만 동인데 20만 동에 두 개 하면 요거 20만 동? 두 개 하면 20만 동? 19만 동.
I buy 하나, my friend 하나 더 là 15만 nhưng mà
아, 나도 마음이 약해서. 20만 동?
20.
Thank you. 무조건 50%. 좀 시장이 좀 규모가 많이 작은데 그래도 좀 구경을 많이 하셨습니까?
네.
네. 퇴근길이라서 길이 조금 밀려서 한 10분, 15분 안에 저희 마지막 식사 장소에 이동하셔서 맛있는 베트남 음식을 먹으면서 마지막 회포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 왔습니다. 하차하시면 됩니다. 네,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정태우 사장님.
아이고, 김대리.
사장님.
고생했어.
외로웠어요, 외로웠어.
어땠어, 어땠어?
아, 사장님 없어서 제가 잘할 수 있겠습니까?
잘했구나. 너 표정이 잘했네.
네. 잘했어, 열심히 했습니다.
만족스럽네.
아, 만족스러워요.
고객들의 표정이.
아, 자, 한번 가서 확인해 보세요. 확인해 보세요. 네.
어떻게 김대리가 어떻게 즐겁게 해드렸습니까?
지금 쿠데타를 일으켜갖고요.
네.
김대리가 대표이사로 다 개인정보까지 다 서면 동의 받고 다 지금 다 했어.
아, 재밌겠네.
와, 맛있겠다.
맛있어?
완전 갈비탕 너무 맛있어.
너도 어떤 일 있었는지 얘기해봐.
궁금하면 쪼기어때를 보세요.
쟤 뭔가 한 것 같은데? 뭔가 분위기가 안 좋은데?
아니에요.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아직 공항까지 도착하지 않았기 때문에 뭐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은 아니다. 네. 하지만 3박 5일 동안 잘 즐기셨나요?
네!
버스 가시는 동안 조금 쉬시면서 예, 야경 보시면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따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기덕입니다.
네, 대리입니다.
김기덕입니다.
사장한테 보고 안 됐습니다. 회장님.
김기덕입니다.
회장님. 야, 이제는 형, 이제는 카메라 원샷이 기덕이한테만 가네요. <laughs> 저한테 안 오네요.
아, 김기덕 대리님 너무 잘하시고 일단 지식도 많으신 것 같고 여러모로 잘 짜신 것 같습니다.
너무 훌륭합니다. 최고입니다. 조만간 쪼기어때에서 급부상할 것 같습니다. 조심하세요.
아, 너무 좋았습니다.
아, 사장 승진이.
일단 너무 알차고 패키지 여행에 와서 처음에 모르는 사람과 이런 관계성이 만들어진 이 과정이 너무 재미있고 그 안에서 또 이렇게 대리님과 어떤 상무님과 대표님이 이렇게 잘 운영을 해주신 덕분에 너무 만족스러운 여행인 것 같습니다. 뭐
최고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신나게 한번 웃어보겠습니다.
막 찍어, 막 찍어, 막 찍어, 막 찍어, 막 찍어. I know, I don't know, sorry. Sorry, sorry. 여기는 세븐 막타 쪼기어때!
쪼기어때.
여행을 떠날 시간 쪼기어때.